네, 안녕하세요. 가야산 호랑이입니다. 오늘은 가야성이라는 맛집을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 대구 달서구 송현역 4번 출구를 조금 지나 우측 골목으로 들어가면 왼쪽 편에 가야성이라는 유명한 중화요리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우측 골목을 가다 보면 왼쪽 편에 있습니다. 가야성 방문하신 분들은 주차권을 가지고 가서 가야성의 도장을 받아서 주차권 넣는 곳에 넣어주시면 주차는 무료입니다. 그런데 50분만 무료입니다. 드디어 4대 천왕 짬뽕 우승한 맛집에 왔습니다. 식당 운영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저녁 9시까지이고 연중 무휴입니다. 제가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집이어서 그런지 TV 출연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실내는 제가 본 곳만 테이블만 10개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원산지는 전부 국내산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저희가 주문한 요리는 탕수육하고 짬뽕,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짜장면하고 짬뽕을 두 개 먹어봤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짬뽕이 더 맛있었습니다. 채소도 많이 들어갔고 그리고 해물도 조금 많았습니다. 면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굵지도 않고 얇지도 않은 면발이었고 국물 맛은 너무 맵거나 짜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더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탕수육은 약간 찹쌀 탕수육이라고 할까? 약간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 다음에 올 땐 볶음밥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다음에 가야성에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